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뭐, 저, 올림픽이, 요번에 도쿄 올림픽이 얼마 전에 끝났죠?
네. 예. 팔 일 날 종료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올림픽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관심도 받지 못했고, 또 관중 없이 개최하다 보니까, 그, 국가는 국가대로 많은 부채를 진 것 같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 성적도 생각보다 뭐, 제가 알기로는 금메달 여섯 개인가 따고 더 왔다고 하고 그러는데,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저조했죠, 이번에.
근데 저조한 게 아니라 그걸 두 가지 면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하나는 굳이 올림픽을 해야겠, 해야겠는가 이런 상태에서 아니면 이게, 이게 보는 관점의 차이거든요.
예. 예. 코로나 시국에 굳이.
예, 이거죠. 코로나 시국에 해야겠는가와 또 코, 코로나 시국에 올림픽을 우리는 올림픽을 했다 그래서 코로나 이겼다 그런 관점이 있기 때문에 그걸 뭐 단적으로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일본도 고생을 많이 했고 우리나라 선수도 고생 많이 했는데 성과는 저번에 비해서 많이 좀 약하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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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약하고 이제 어, 다행인 것은 우리나라가 올림픽을 개최 안 해서 천만 다행이다.
미미했다. 예. 예.
왜냐하면 일본은 적자가 많이 나지 않았겠습니까?
예, 이번에 뭐 몇 조 정도 뭐 벌써 그 예, 손실이 있다는 그런 뉴스를 접해봤습니다.
아주 참 뭐, 예, 단적으로 말씀드려서 뭐 남의 일에 안 됐다고 할 수는 없고 잘 됐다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하여튼 뭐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뭐 올림픽이 끝났으니 이제는 뭐 여러 가지 공과가 있겠지만 하여튼 뭐 우리도 뭐 기대했던 그 구기 종목에서 축구나 뭐 야구나 이런 데서 좀 조기 탈락하는 바람에 예, 그나마 사 강에 들었다는 게 선전해가지고 예,
예, 예, 예. 배구는 그래도 좀 잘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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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잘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올림픽의 그 발생지가 어딥니까?
그리스 아테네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 왜 생겼나요, 올림픽이?
예. 그 도시국가 간의 어떤 그 싸움, 예, 예,
예. 전쟁을 이제 그 뭐야, 어, 방지하기 위해서, 예, 하기 위해서 이제 그 당시만 하더라도 고대 그리스는 이제 그 도시국가였기 때문에 아, 조그만 조그만 나라가 많을 거 아닙니까?
예, 평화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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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로 치고받고 싸우니까.
뭐, 야, 아테네, 스파르타, 뭐, 등등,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냥 야, 싸우지 말고 모여라. 모여서 그냥 우리끼리 친하게 지내보자.
예, 예.
휴전하자. 그렇게 했던 거예요. 예.
평화롭게 잘 지내자.
이제 그렇게 했고 근대 올림픽의 시조 창시자라고 하면 이제 그 예, 예, 프랑스 분이시죠.
예. 쿠베르탱 남작.
근데 그 남작이면 그래도 귀족이에요.
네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 그, 아니 고위 귀족은 아니고 공작 아니 공작, 후작, 백작, 자작, 자작 남작입니다.
예, 공작, 뭐, 백작, 백작, 남작, 예, 자작, 남작, 예, 공후백자남,
이게 공후 백자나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 다섯 번째 이제 귀족 밑에서 이제 그 귀족인데 이분이 이제 그걸 했을 때 우리는 올림픽을 세계의 모든 국가가 모여서 하는 거다 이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게 아니었고 처음에 애초에 그게 아니었고 프랑스가 보불 전쟁에 패해서 많은 국민들이 이제 그 낙담하고 싶고 사기가 떨어졌을 때 그걸 올리기 위해서 프랑스의 젊은이들을 상대로 이제 그 이걸 만든 거예요.
애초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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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올림픽을.
원래 쿠베르탱 남작의 의도는 그거네요.
예, 예, 그거였는데 또 의도가 또 이제 그 여담입니다만은 지금 올림픽은 남녀가 다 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남녀 혼성으로 다, 네.
예. 예. 근데 그 여자 여성들은 못 뛰는 뻔했다는 거죠.
최초에는, 예. 아, 예, 예.
왜냐하면 쿠베르탱은 그때 지금도 옛날 다 똑같지만은 귀족 입장에서는 어떻게 여자가 뛰냐.
네. 남자들의 어떤 잔치.
그랬더니 그 손녀가 있다가 쿠베르탱 손녀가 있다가 할아버지 나도 뛰고 싶어요 해가지고 뭐 뛰게 했다는 참가했다는 그 일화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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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화가 있는, 있군요. 네.
혹시 아테나 가보셨습니까?
예, 아테네 가본 적이 있습니다.
어,
신전도 많이 있고, 파르테논 신전이라든지 뭐, 각종 신전들이 많이 있죠.
예. 저도 아테네를 그 한 십사, 오 년 전에 그 그리스가 bankruptcy 부도났을 때, 예, 났을 때 이제 갔어요.
네, 국가부도, 네,
그 왜 갔냐면 차를 사러 갔는데 그 그때만 해도 인천에서 아테네까지 직항으로 가는 비행기가 없어가지고 지금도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갔냐면 싱가포르 에어라인을 타고 싱가포르 경유해서 갔거든요.
네, 네, 예, 예, 싱가포르 경유해서,
예, 갔는데 그 그리스 사람들이 그리스 언어가 있어가지고
예, 희랍언어가 있습니다. 네,
그 영어를 잘 못합니다.
예. 그 알파베트도 우리, 우리하고 틀려서, 예, 맞습니다.
그, 그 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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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 비슷합니다. 그게.
희랍 문자라고 그래서 러시아 문자 비슷하기도 하고, 예, 예, 예.
예, 예, 키- 키리 키리 스타일 하고 이제 근데 이제 가서 이제 갔더니 우리나라식으로 따지면 이제 그 장안평 같은데 중고차 시장을 갔어요.
아, 중고차 시장. 예.
가서 이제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나 아우디를 좀 사갖고 오려고 했는데
네, 예, 예.
뭐 영어를 잘 못하는데 그 중에 직원 중에 한 명이 이제 그 여자가 있다가 여성분이 있다가 영어를 좀 하길래 하는 말이 나는 니들이 왜 왔는지 안다는 거예요.
아,
네가 왜 왔는지.
음, 이미 목적을 안다.
그래서 그 왜 왔는지 그랬더니 너 우리나라 망했다는 거 부도, 부도났다는 거 신문에 보고서 차 사러 온 거 아니냐 그래서 맞다.
방문 목적을 알고 왔지. 어, 예, 예.
그랬더니 우리 안 망했다.
음, 아직, 음,
예, 안 망했고 망하지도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하는 게 뭐냐면 그 니들 오기 전에 어저께 프랑스 사람도 왔다 갔고 그저께 중국 사람도 왔다 갔으니까
음. 아, 이미, 예, 각국에서 방문자들이 있었다.
그냥 그냥 가라. 사지 말고 안 판다 차를.
예, 예.
그래가지고 그냥 쓸쓸히 온 기억이 있어요.
아, 네.
왔는데 그 그때만 해도 테레비 보면 이렇게 뭐 아테네 역 앞에 광장에 이렇게 막 이렇게 그 노숙자가 많았는데 진짜 가 보니까 노숙인이 무지 많더라고요.
예, 노숙인들. 난민도 있습니다. 난민.
아, 무지 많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예, 예, 예.
예. 저쪽 터키 쪽에서 간 난민들도 있고, 예.
많고 근데 그게 신전 말씀하셨는데 신전을 보긴 많이 봤어요.
중동, 예.
근데 난 그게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네?
예. 유적들이, 예.
그러니까 책에서 봤던 걸 몇 개 봤는데 어디서 뭐 본 듯한 예?
예. <laughs> 어디서 많이 본 듯하다. 예.
그렇게 이제 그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런 일화가 있었군요.
예, 예.
네.
있었는데 그 그래서 아테네가 이제 그 발상국이다 보니까 발상지다 보니까 올림픽에 그 참가한 국가들이 입장할 적에 아테네가 제일 먼저 입장을 하고 그럼 혹시 거꾸로 아, 거기서 합니다.
네. 예. 국가들이, 예. 제일 먼저 입장, 예, 맞아. 예. 성화 채화도 거기서 하죠. 예, 예.
그 올림푸스산에서 예, 그래서 하고 예, 예.
올림푸스산, 월계관 이렇게 쓰고, 어, 여인들이
그 선녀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신전, 신, 예, 선녀.
예, 선녀. 예, 예.
예.
신녀라고 하나요? 선녀라고 하나요?
글쎄요, 선녀가 더 맞지 않을까요?
근데 그거 왜 그렇게 나 여자들이 채취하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성스러운 그 성화
남자 남자들은 안 성, 안 성스러운 거예요?
여신이 있지 않습니까? 여신.
그 남신도 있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남신입니다.
제우스 신이 남신인가요?
그래서 이제 그 그러면 그 마지막으로 입장하는 국가는 어디입니까?
개최국입니다.
야, 그러시군요.
예, 예.
왜 그럴까요?
글쎄요, 손님에 대한 예의랄까 뭐 그런 뭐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또 그 뭐 올림픽을 개최하고 나면은 뭐 저주가 있다. 무슨 뭐 그 피라미드의 저주처럼 그런 게 있는데 그게 하고 나면 적자 많이 보거든요.
예, 예. 그게 그 올림픽 그 개최 비용이 상당한데 그게 뭐 아마 아무래도 이번 동경 올림픽도 뭔가 적자가 있다고 뭐 몇 조 정도의 적자가 발생했다는 뉴스를 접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올림픽의 저주라는 말이 뭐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국가 간의 그 유치 경쟁이 치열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홍보 측면이나 이런 데서 또 뭐 경기장 시설이나 뭐 이런 거에 예.
예, 예. 그것이 이제 국가의 그 브랜드 가치 올린다고 해가지고서 그 우리 서울 올림픽만 하더라도 사마란치 위원장이 세울 할 때만 하더라도 예, 서울 몰랐거든요.
예. 네. 예. 팔십팔 년도에 몰랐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어디 가서 제가 해외 나가서 너 어디서 왔냐?
네. 예.
서울. 그럼 다 알더라 이거죠.
네. 맞아요. 국가 이미지나 신인도나 이런 게 올라가겠죠.
예, 예. 그런 면에서는 좋은데 브랜드 가치는 올라가는데 그것이 경제적으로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대표적인 올림픽의 저주가 몬트리올이거든요.
네. 예, 예. 아, 몬트리올 캐나다.
그 몬트리올이 뭘로 그 제가 기억하냐면 그 레슬링의 김, 김 무슨 선수라고 그분이 거기서 처음으로 금메달을 땄어요.
네.
우리나라 처음으로.
아, 그 뭐 빠떼루란 말이 예, 예,
아니, 아니, 그거 아닙니다. 그 사람 서울에서, 서울 올림픽 때 나온 거고, 삼성 화재인가 삼성생명 소속 그 레슬링 선수였었는데, 그 몬트리올 올림픽에 영웅해가지고서 금메달을 처음으로 땄던 그런 게 있었습니다.
예, 네. 그, 예, 아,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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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초 금메달이, 예,
우리나라 처음에 금메달이 몬트리올 올림픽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올림픽 개최를 보면서도 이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예,
하는 게 맞냐, 안 하는 게 맞냐, 이런 코로나 팬데믹 상태에 있어서.
개최 여부를 두고, 예,
예. 그래서 물론, 그, 원래 이공이공 올림픽인데 이천이십일 년에 올림픽을 개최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기 나온 건 전부 다 이공이공으로 나왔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것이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한번 연기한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현상 때문에,
예. 그러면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다시 말해서 코로나 때문에 안 하는 게 맞느냐, 아니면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한 게 맞느냐, 어느 쪽입니까, 교수님께서는?
네, 예, 예. 글쎄요, 그게 뭐 일장일단이 있을 텐데, 뭐, 아무래도 뭐 지금 뉴스에 나오는 걸로 보면 동경올림픽은 뭐 후쿠시마나 뭐 이런 것을 응? 극복했다는, 예.
희석시키기 위한.
후쿠시마 원전 사태를 극복했다는 어떤 것을 대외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했다는 그 국가적인 어떤 그 전략 목표가 숨어 있었겠죠.
예, 예, 예.
어쨌든 뭐 일본으로서는 뭐 올림픽을 유치했다는 성과를 남겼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이것이 지금 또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처음에 쿠베르탕, 이게 뭐냐면 이게 스포츠라는 것도 순수한 스포츠 정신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쿠베르탱도 그 보불 전쟁에 패한 프랑스 국민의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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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도가 있었겠죠.
근데 매한가지로 지금 교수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이 흘러와서 지금 도쿄 올림픽만 하더라도 지금 말씀하신 후쿠시마 원전 사태나 그런 걸 이제 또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그 유정자들의 어떤 그 지지를 올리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썼다는 것에 대해서 좀 안타까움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있죠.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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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정치적인 의도나 목적이 깔려 있었겠죠.
예, 그래서 순수한 의미는 아닌 것 같다.
예.
예?
그 올림픽의 저주란 말이 뭐 경제적인 뭐 비용이 극대화돼서 거기에 대한 뭐 경제적인 타산 문제도 있을 것이고 또 환경 파괴 문제라든지 뭐 뭐 강제 빈민촌 철거 문제라든지 개최 시기 문제라든지 특히 지금같이 코로나 팬데믹 현상이 보편화된 이런 중차된 시기에서 굳이 올림픽을 개최하는 것이 일본의 어떤 국익에 국가 이익에 도움이 되었을지 그거는 의문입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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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개최 안 한 경우도 있어요, 올림픽이.
예, 예.
못한 경우가 뭐냐면, 세계대전 때 못했단 말입니다.
전쟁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예, 예. 전쟁 때문에.
예?
예, 예.
어떻게 보는 게 맞는 거냐, 이거를 과연.
그렇죠.
예?
한 게 맞느냐, 안 한 게 맞느냐.
예.
물론 이건 있어요. 선수들 개개인을 볼 것 같으면 그 사람들은 사 년을 진짜 피와 땀과 눈물로 온갖 열정을 쏟아서 했는데 없어졌어.
예. 준비했던 건데, 예. 네네.
얼마나 허탈하겠습니까?
그렇죠.
그 사람들의 안타까움은 있을 수 있으나 더 대승적으로 볼 것 같으면 과연 이게 한 게 맞냐, 안 한 게 맞느냐.
어떻게, 예. 네. 글쎄요. 그거는 뭐, 각국의 어떤 이해 타산에 따라 달려 있겠지만은, 일본으로서는 그래도 치룬 게 국가적인 위상이 낮지, 나아지지 않았을까요?
그 관점의 차이겠죠.
예. 보는 관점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야, 이 와중에 올림픽을 해? 야, 이 무식한 미련한 하다가도 또 한편으로는 이 와중에 올림픽을 했어?
예, 예, 예. 예.
그래, 우린 코로나 이길 수 있어.
극복했다.
예, 해석의 차이니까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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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잖아요.
맞습니다. 해석의 차이죠.
이제 그 올림픽이
예. 근데 이번에 그 일본 그 내부에서 여론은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비판적인 여론도 교수님 지적하신 바와 같이 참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굳이 코로나 확산을 응?
예,
오히려 방치한 측면이 더 많기 때문에 예, 내부적인 일본 내부적인 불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 뉴스상으로 나타난 거에 따르면은
예, 그렇죠.
근데 일단 올림픽을 개최함으로 해서 그 어떤 그 국가적인 신인도나 국가적인 어떤 위상은 좀 더 올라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아, 근데 그것도 잘 봐야 돼요. 뭐가 있냐면 올림픽 개최지가 저 웬만큼 사는 나라들만 올림픽 개최했어요.
네, 네. 예. 그렇죠. 어느 정도 유치 능력을 따질 때.
예, 예, 예.
예, 예.
아니, 못해요.
네.
이게 뭐냐면 지금 평창, 베이징, 도쿄가
예. 예, 맞습니다.
동아시아잖아요.
예. 그 제일 그 많이 개최한 데가 파리, 이게 그러고 미국 엘에이, 뭐 미국 뭐 이런 데인데 미국만 해도 벌써 아홉 번 개최한 걸로 돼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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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
잘 사는 사람들끼리만 하는 거예요, 지금 다 그것이.
예. 부자들 국가, 부자 국가의 잔치다.
예, 예, 예.
예.
그것도 좀 비난받아야 되, 되는 것이고, 나중에 되면은 지금 뭐 우리가 유엔이 힘이 없다 하는 식으로 있잖아요.
예. 예. 네.
나중에 되면 올림픽도 그럼 지나면서 유야무야가 되지 않을까.
그 교수님 말씀 맞다나 최대 개최 도시가 런던, 파리, 뭐 미국, 엘에이 뭐 이런 데다 보니 좀 부자 국가를 중심으로 흘러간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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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가진 자들만의 잔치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가고, 또 메달 딴 걸 보더라도 잘 사는 나라 메달 많이 따더라고요.
예. 네. 예. 네. <laughs> 예, 잘 사는 나라가 국가의 힘을 과시하기 위한 네, 그런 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빈부의 차이가, 국가의 빈부의 차이가 좀 더 극명히 드러나는 것이 아니냐.
보니까.
예?
예.
그 저 좀 이렇게 비관, 비관론적인 입장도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하여튼 뭐 올림픽이 이제 팔 일 날 끝났으니까 다음 올림픽은 언제 사 년, 사 년? 삼 년 후, 삼 년 후에 열리겠죠?
사 년, 삼 년 후가 되는 거죠. 예, 예.
파리? 파리 올림픽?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파리 올림픽으로 열리는 걸로 돼 있고 또 내년에 또 베이징 예, 동계 올림픽이 있죠.
예. 베이징 동계가 있죠. 예.
예.
동계는 그 하계, 우리가 보통 올림픽 그러면 하계를 얘기해, 동계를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네. 네, 하계 올림픽을 얘기하죠.
이제 동계는 이제 그, 그, 어, 특성상 동계, 겨울이 있는 나라에서만 올 수 있기 때문에, 예.
네, 동계. 겨울 스포츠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게 좀, 어, 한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평창을 우리가 했습니다만은, 그,
네네. 평창 올림픽에서 우리가 공과라면 어떤 걸 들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예.
공도 뭐, 그, 우리나라를 볼 것 같으면, 김여정이가 왔다는 게 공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뭐 좀 아닌 것 같고, 또 과를 볼 것 같으면, 거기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연 파괴가 엄청 심했고, 예.
예. 네. 예. 네. 네. 예. 환경 파괴.
그리고 또 두 번째로서 그 유지 보수하는 거, 유지하는 거, 기존 지었던 그 건물들을 유지하는 것만 해도 돈이 엄청난데, 그렇다고 이제 그것이 무슨 평창이 하루아침에 전 세계적인 도시가 됐느냐?
예. 시설들을 예. 예. 예.
아니었거든요.
예. 겨울 스포츠 왕국이 될 것도 아니고.
아니었고, 그래서 뭔가 좀, 그러니까 정치에서 스포츠를 이용했다.
예. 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예. 남북 관계를 스포츠를 빙자해서 그러나 뭐 또 평창 올림픽 유치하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또 국가적인 힘을 예.
예, 예. 그것도 잘 봐야 돼요. 그쪽으로 시야를 돌렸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오히려 예.
예.
그런 면도 있겠네요.
시야를 돌리는 거죠.
예.
예? 그 우리가 네밍 네밍 하지 않습니까?
네.
쥐떼를 끌고 감에 있어서 피리 부는 사나이가 어느 쪽 피리 분야에 따라서 어느 곡조를 분야에 따라서 그걸 가거든요.
예. 네. 네.
매한가지로 이쪽이 골치 아프니까 아 그래 평창을 몰아라 뭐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이거를 단적으로 보시는 것은 아니다.
네. 평창 올림픽으로 음,
이렇게 판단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 뭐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 중국 같은 경우는 내년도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위해서 뭐 사활을 거느니 뭐 이런 뉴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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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도 문제가 있죠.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저쪽 서장, 티베트나 위구르족 그 저기 그 탄압, 예, 그 저기 그 뭐야 탄압 문제를 그걸로 좀 이렇게 저, 예, 덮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그것이 하나의 정권 연장의 한 방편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것을 순수한 의미의 올림픽은 아닌 것 같다.
네. 신장 위구르 예. 예. 희석시키기 위해서 예, 예, 예. 네, 네. 아무래도 음,
예. 물론 뭐 이 세상의 모든 사물이 사물과 사, 사태가 순수한 게 있, 얼마나 순수하겠습니까만은 정도가 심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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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튼 이번 올림픽을 계기로 뭐 이, 이, 이런저런 여러 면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